이 동안거 공부는 홍익 인간들이 겨울이 되면 어, 모든 만물의 생명들도 전부 다 물을 내리는 시간입니다. 기운들도 잡히는 시간이고 모든 것이 내가 다시 갖추어 나가는, 어, 나무도 어, 이게 물을 내리고 어, 다시 힘을 갖추어 나가는 그런 기간이 동안거 기간이고, 이 동안거 기간이라는 것이 사계를 가지고 있는 대한민국에서 일어나는 겁니다. 겨울 한동안에는 우리 자신을 갖추어야 된다. 그러면 갖추는데 뭐를 갖추어야 되느냐? 나의 모순들을 찾아서 바르게 잡아나가는 이런 공부를 하는 것이다. 내가 성장을 하면서 잘못 성장할 수도 있고, 버릇도 잘못돼 갖고 성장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우리가 어 잘못된 부분들을 전부 다 우리가 찾아서 이런 것들을 바르게 잡아나가는 공부를 하는 것이다.